짜란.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지금까지 나 지금 무슨 수상소감 말하니? 사실 지금 이거는 광고가 아니에요. 아니 광고인데 그냥 <laughs> 저의 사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앙스타 한국 서버가 열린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와, 짝짝짝짝. 1주년 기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른 엄청난 혜자, 과금 요소 혜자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이 열렸으니까 그걸 한번 저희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지금 1주년 배너가 있습니다. 보면은 1주년 감사 캠페인. 아니 1주년 이거 지금 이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할 게 겁나게 많습니다. 육성 아이템 드랍이 3배, 5성 확정 스카우트를 하나 줍니다, 여러분. 5성을 그냥 하나를 공짜로 줍니다. 그리고 복각 스카우트라 그래서 이미 지나버린 이벤트 다시 할 수 있게 하는 복각 스카우트가 또 열릴 예정이고요. 지금도 4개 열렸습니다. 와, 야 너무 많다 여러분. 넘쳐납니다 지금. 스테이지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그룹을 선택을 하면은 1주년 스토리를 읽을 수가 있고요. 라이브 미션 깨고 하면은 단계 보상을 줍니다. 지금부터는 에덴의 시간입니다. 와, 세상에! 우리와 함께 낙원으로 향하지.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스토리를 읽고 나면은 라이브를 해야 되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컴이라서 이거 리겜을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지 모드로 일단 해볼게요. 와, 마우스로 하는 중. 지금 되고 있는 거냐? 내가 이거 아이고, 하나 놓쳤다. 빠빠빠빰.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이제 이 그룹의 1주년 이벤트 한정 뮤비 의상을 줍니다. 그리고 복각 써있죠. 이제 옛날에 했던 스카우트들을 지금 다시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거예요. 지난 스카우트 놓치셨던 분들 다시 뽑을 기회가 생긴 거죠. 어쨌든 이제 오늘의 메인 메뉴. 저는 오늘 히이로 풀도를 할 겁니다, 여러분. 아, 어떡해. 나 너무 떨려. 가챠 설명 한번 해드리자면은 4성이 뜨면 금색빛이 뜨고요. 5성이 나오면 무지개빛이 뜹니다. 몇 연으로 할까? 어차피 풀돌하긴 할 건데 50연? 50연으로 하자. 50연에 한 장. 거의 1대1이네요. 53대 47. 자, 여러분 무지개 색깔 떠야 되고요. 스타프로 떠야 됩니다. 아, 무지개 무지개? 오케이, 좋아! 스타프로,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와, 스타프로 얘들아! 아, 금색. 일단 불가능 드리겠습니다. 70연, 80연. 오, 좋아, 좋아. 자, 침착하세요. 100연입니다. 이번 뜬다. 오케이, 스타프로, 제발 스타프로 한 번만요. 아, 왜 또 거짓 프로가. 와, 스타프로. 아, 바오구나. 아, 와, 이게 좋아.
제발 스타프로! 와, 스타프로! 그치만 한 장 더 나온다면? 와, 이거 맞냐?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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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우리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요. 4개를 더 뽑아야 돼요. <laughs> 크리스마스 요거 좀 사겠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바로 또 먹는 거는 너무 욕심이 아니었나. 오케이, 5성 확정? 아, 드디어! 이거 풀돌 해야 돼, 솔직히. 이거는 풀돌 안 하면 바보야. 아, <laughs> 정말! 어머, 어이구. 난 금색이 싫어요. 와, 와, 스타프로! 아! <laughs> 이것도 사! 광고비 반납합니다.
적자 아니에요?
조용히 하세요. 와, 50% 안 나오라고. 와, 이거 나한테 왜 그래? 아, 와, 좋아. 와, 연속 5성! 통상 나오면 안 돼. 아! 드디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긴 거야, 아무튼간에.